정우야, 너 강원도 가본 적 있어?
어? 강원도?
어.
나 거기 어딘지 모르는데.
강원도 한 번도 안 가봤잖아, 맞지?
응.
지민이도 안 가봤잖아, 맞지? 여기 강원도 가면 북한도 보여. 북한 볼 거야?
응, 무서워.
무서워?
응. 오, 와, 삼, 서, 랑 삼성장이 하리라. 오, 삼성장이 하리라. 그것까지 싱스우연꼬리 그것까지 들려주고 어, 땡매장까지. 그럼 이렇게 계속 할 거야.
솔직히 말할게 많이 기다려왔어. 너도 그랬을 거라 믿어. 오늘이 오길 매일같이 달력을 보면서 솔직히 나에게도 지금 이 순간은 꿈만 같아. 너와 함께라. 오늘을 위해 꽤 많은 걸 준비해봤어. All about you and I. 다른 건 다
반갑습니다.
아.
Come with me, take my hand.
저는 미열 계속 나고.
아, 그래요? 그러니까 저는 칠 점 구였거든요. 그래서 가서 갔죠.
그러니까 저는 저는 열 안 난다고 병원 갔는데 병원에서는 계속 그 한 두 번째인가 갈 때 계속 저도 삼십칠 점 팔 뭐 이래가지고.
음. 아.
아무 걱정도 하지는 마. 나에게 다 맡겨봐. 지금 이 순간이 다시 넘겨볼 수 있는 한 페이지.
아빠 얘한테 하면 어떻게 돼? 아, 나 수다 쓰고 싶다.
응?
안돼 안돼 안돼. 얘 양양경찰 만져도 돼?
솔직히 말할게 지금이 오기까지 마냥 순탄하진 않았지. 오늘이 오길 나도 못 받아라 기다렸어.
이거 안 먹나? 애들 이제 안 먹나?
애 다 먹었어.
하나 먹으면 된다.
응. 한 그릇 한 그릇.
쭈밍아 왜? 뭐라고? 문어 좋아한다고? 문어는 아니야 아직까지?
아빠.
응? 저거 잘 먹네. 이거 한번 해줘.
우리 메뚜기 일곱 마리 잡은 거 있어. 아빠 저 종이컵에 보이지? 아빠, 아빠, 아빠. 어, 이거 봐봐.
뭔데? 잠깐만. 왜 왜?
깜짝이야. 메뚜기, 요! 아! 아! 튀어나오잖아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아빠 튀어나오네. 있, 있어, 지금까지?
야, 너가 뭐하냐?
이거,
메뚜기 왜 여기 다 붙이는데?
몰라? 이 짝짓기 시키려고. 얘 봐봐. 얘는 벌써 짝짓기 시작했어. 새끼 나라. 어, 근데 이거 혼자, 이, 원래, 원래 얘 여기 있고 얘 여기 있었거든?
어.
얘, 얘는 가만히 있고 얘 혼자 이렇게 기어가서 이거 붙었어.
아, 그래?
어.
살아남으려고 얼마나 무서워서 그런, 무서워서 그런 거야. 짝짓기가 아니고.
아니야, 짝짓기야.
짝짓기야? 가자.
나에게 다 맡겨봐. 지금 이 순간이 다시 넘겨볼 수
들어가, 안으로 들어가.
뭐야, 이게?
송송송송.
이거 우리 차야?
어, 송송송 들어가.
트렁크는, 트렁크는, 토레타는 왜 있어?
됐어.
마셔도 되는 건가? 아빠, 옆쪽에 있는 토레타 마셔도 돼?
어?
왜요?
캠핑장이 아까 요쯤에 있었거든. 이 옆에.
근데 왜 이렇게 많이 왔어요?
여기 통일전망대 제일 위에 여기 가려고.
가자. 안보교육관으로 이동. 아, 지금 애들 하이 텐션이다. 아, 나 먹기 좀 부담스럽다.
아무도 모를 거야. 말한 적 없을 테니 아이처럼 울고 싶은 순간들. 어른이란 말은 참 그댈 힘들게 하죠. 더 외롭게 만들어.
최대야, 이게.
힘겨운 걸음으로 못 길을 걸었는데 가고 싶은 곳은 어디였는지 어둡고 깊은 곳에 웅크려 앉은 그대 난 떠나지 않겠어요. 아무리 먼 길을 떠났어도 아무리 긴 시간이 흘러도 이 길 끝에 떠오르는 태양을 만날 때까지 난 곁에 있겠어요. 힘겨운 걸음으로 먼 길을 걸었는데 가고 싶은 곳은 어디였는지
여러분, 군인 되면 이렇게 생활하는 거야. 이렇게 앉아가지고 여기서 이야기하고 티비 보고 잠은 여기서 자고.
세상이 지독하게 그댈 혼자 둘 때에 단 하나만 기억해요.
그럼 계속 티비 안 볼 순 없잖아. 아니 아니 전쟁 말고 지금 군인들.
아무리 먼 길을 떠났어도 아무리 긴 시간이 흘러도 이 길 끝에 떠오르는 태양을 만날
가자. 뭐 뭐라고? 뭐?
김일성은 왜 죽었어?
때까지
김일성?
곁에 있어요.
이게 김일성이 북한 대표로 한 거지. 휴전협정. 거기 봐봐. 군, 군사병에서 이거 확정할 때 이렇게 줄 것 같아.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해서.
그 어둠 속에 단 한 번의 용기, 단 한 사람의 온기, 그 작은 시작이 돼줄 수 있어.
전광판 및 합성기 저거.
또다시 먼 길을 떠나도 한 번 더 긴 시간이 가도 이 길 끝에 떠오르는 태양을 만날 때까지 난 곁에 있겠어요. 나 곁에 있어요.
가위로 잘라야 되는 거야 이거?
내실 분.
응, 잘라야지.
이렇게 안 써? 맞아.
어, 미안.
지민이 뭐 배고파 먹어 스스로.
아니, 앞치마 필요해요?
어, 아니 아니요.
아니면 저부터 먼저 잘라주던지.
괜찮을 것 같아.
양념 조금 묻긴 했는데.
어, 잘라야 돼.
어, 여기.
육수 필요하시면 양념 넣으시고.
지민아 만두 먹어.
아니, 흑백 요리사 보고 왔어야 되는데, 다들.
샀어?
아직 진짜 줄 길어. 아, 이거 샀네 주스.
응. 나왔다. 어, 여기.
딱 하나예요. 네.
이거 보세요. 이거 보세요.
뭔가요?
로켓빵.
알겠습니다.
근데 좀, 근데 좀. 잠깐 줘봐요. 나 이제 옮기자.
어, 왜 이렇게 아까부터.
그러니까 이거 이걸 존나 무서워.
잘 먹겠습니다.
하겠습니다.
근데 강정을 뼈로 먹는 사람 있어?
강정은 뼈가 없는 거 아니야?
네, 근데 뼈는 솔드 아웃이고 순살만 남아있더라고요. 근데 애초에
계속
음.
준비 수량이 적었겠지 뭐.
계속 솔드 아웃인 거 아닐까? 일 년 내내.
그러니까 누가 이걸 뼈로 먹지?
장사 잘 되는 형들.
아,
다시 주서리 이런 거야. 알겠지?
엄마 이거 먹어볼 사람 이거 너무
내일 또 부탁합니다.
이게
달아.
음.
한 마리에 만 오천 원이고
어.
진짜 비싸네?
아니 근데 생각을 해보면 통오징어가 그대로 들어가잖아요.
만 오천 원이요.
그럼 오징어 값 일단 받아야 되고.
아빠, 근데 허니버터 좀 줘봐.
좀 맛있, 맛있지 그래도.
근데 있잖아.
어, 지민이도 맛있지?
집 먹기 전에 이렇게 먹어야 돼?
야, 엄마한테 비밀 하자. 엄마는 또 황태국 먹어야지 하잖아. 어, 두 마리네?
네, 대화도 돼요.
어.
원래는 치즈가 대답해줬는데. 근데 벌써 얘들아 써봐.
사람들은 나를 맑음이라고 부른다.
어쩌다 고작 그 마음도 못 참고 멍청하게 다 던졌는지. 뭔가 들켜버린 것 같아. 표정을 보니 말이야. 나도 티가 나버린 고백에 얼마나 놀랐는지 몰라.
어? 대단해.
매일 치는 장난에도 두근댔고 오늘도 몇 번이고 떨렸지만 약속했어 날 안아줘 좀 말아줘. 이건 꿈에서만 하기야. 무심코 던진 네 말에 하루 종일 설레어. 간직했다 아무도 못 보게 일기장에 적어 단단히 잠궜었는데
여기 보이지? 그리고 있는 거 아니야?
어쩌다 고작 그 마음도 못 참고 멍청하게 다 던졌는지 꾹꾹 참고 또 꾹꾹 숨겨서 이제까지 잘해왔잖아. 그러다 고작 울음도 못 참고 괜찮다 말하며 두 눈은 퉁퉁 붓고 컴맹맹이가 되어도 난 내 이름 맑음. 예전처럼 옆에서 밥 먹어도 우연히 눈이 살짝 마주쳐도 걱정 마, 날 안아줘. 아니 사랑해줘. 이건 꿈에서만 하니까. 무심코 던진 네 말에 하루 종일 설레어. 간직했다 아무도 못 보게 고기고기 누가 씹어 다 삼켰었는데 어쩌다 고작 그 마음도 못 참고 멍청하게 다 던졌는지 꾹꾹 참고 또 꾹꾹 숨겨서 이제까지 잘해왔잖아.
정우야. 그거 왜 가는데, 정우야?
그러다 고작 울음도 못 참고 괜찮다 말하며 두 눈은 퉁퉁 붓고 컴맹맹이가 되어도 난 사실 나 아주 오래 울 것 같아. 고작 친구도 못 되니까 툭툭 털고 활짝 웃을 만큼 나는 그리 강하지가 않아. 그러다 고작 사랑이 뭐라고 괜찮다 말하는 날까지 꾹꾹 참고 또 읽긴 쓰고 있어 난. 내 이름 맑음.
와우.
짜라란.
짜라란.
내, 내 거는 뭐야?
아, 이거 엄청 다네.
그래.
설탕이 나와요. 엄청 다네.
칼라면 그래야지.
와, 따뜻하다.
탐색해라. 그거 진짜, 그거 땅에 떨어뜨리면 진짜 재밌겠는데.
비켜봐. 먹는 거 귀여워.
<laughs> 아빠, 근데 어디가 좋아? 어디가 제일 좋아?
어떤 인사가 괜찮을까 천 번쯤 상상해봤어. 근데 오늘도 천 번 하고 한 번 더 고민 중. 막상 네 앞에 서니 꽁꽁 얼어버렸다. 숨겨왔던 나의 맘 절반의 반도 주지를 못했어. 아, 아, 아직은 준비가 안 됐다고요. 소용돌이쳐 어지럽다고. 쏟아지는 맘을 멈출 수가 없을까. 너의 작은 인사 한마디에 요란해져서 네 맘의 비밀번호를 눌러 열고 싶지만 너를 고민 고민해도 좋은 걸 어쩌니.
짠, 잘 먹겠습니다.
거울 앞에서 새벽까지 연습한 인사가 손을 들고 웃는 얼굴을 하고서 고개를 숙였다. 아, 아, 아직도
야, 근데 여기는
음, 근데 맛은 있잖아.
준비가 안 됐나 봐요.
과일 어떻게 할까?
소용돌이쳐 어지럽다고.
아니, 오늘 기분 어땠는지 좀 알려주세요.
어, 좀 좋았었어.
좀 좋았었어? 왜? 뭐 때문에?
졸성 그거. 오늘 어, 지민이가 마지막에 차에서 내 안경을 부셔서 진짜 화났어.
어, 어, 어. 어.
진짜 짜증났어.
그랬어?
어, 근데 있잖아. 산에 올라가 보니까 진짜 재밌었어.
왜?
어, 어, 떨어질 것 같아서 진짜 재밌었어.
좀 스릴이 있었어, 그게?
삭이다, 삭.
이 정도면 거의 호랑이 아이가.
이거 줘도 돼요?
어, 좋아한대.
아까 팔았어요?
어, 어제 사장님
야, 이건 뭐하는 뭐 씹어 먹노?
아까 하나 가져갔거든.
자, 자, 자.
어려워 두 번은 말 못해. 너 지금 잘 들어봐. 매일 고민하고 연습했던 말.